야, 일단은 두 개로 가다가 육십 나 지나고 올인해야 되는 것 같아. 일단은 삼십 나까지는 소형 잡을 애들 데리고 가야 돼. 마린 끌고 가야 돼. 내가 해보니까. 도박 했다가 인생 망한다. 하지 마라 그거. value 하나도 없는데도 깨네. 사나이 전태규 이걸로 간다. 사나이의 길. 아, 돈이 너무 없는데? value도 보물 하나고. 이럴 땐 해야지. 이러, 아니 진짜 인정? 이건 해야 돼. 아씨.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요. 아 X다 씨. 아니 돈 안 나와. 와 이거지 이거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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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뽑자. 전설. 아이씨. 아, 도박을 성공해도 의미가 없네. 원코인 도전! 아씨 본전. 아 아니야 아니야. 따든 일튼 하나 나와야 돼. 도전! 아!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만 대봐. 도전! 아씨. 아씨. 아! 아 돈이 십 원밖에 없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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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곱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왈수기.
삼십 라전에 왈수기 이모 배제 때리면 가능.
알았어, 이번에 왈수기 배제할게. 아, 왈수기 때문에 인생 망했네. 아, 아 왈수기 배제한다. 왈수기 누님 이 충동을 참을 수가 없는데 참아볼게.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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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오! 오! 아, 아니 근데 왜, 아니 왜 저그가 나와? 아이씨! 아니 왜 저그가 나오냐? 아. 교환하자고? 잠깐만. 교환? 아, 이백 원 모아야 되는데? 이백 원 모아야 돼.
아니, 도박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씨. 사다리에서 삼십 원? 한 번씩만 해보자. 일단 사다리 딱 한 번씩만 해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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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씨. 아 씨발. 개씨발. 아 잠깐, 야 나 이거 못 넘기고 죽는 거 아니야? 교환 기다리다가? 씨. 인생 한방 또. 아 잠깐만. 아씨. 아 근데 도전해볼 만한 게 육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마린 아님 드라잖아. 아 설마 신화 교환해서 또 신화 얘 히드라 나올 수도 있냐? 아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그 정도 재수는 있을 거야. 원래 밀리도 삼 연속 생더블 하면은 한 판은 대각선 나오거든? 그런 느낌. 아무거나 오 원만 더! 오 원만 더! 제발! 아 씨발! 이 같은 게임! 아씨! 아 설마 신화 교환해서 또 신화 얘 히드라 나올 수도 있냐? 아니 그 정도 재수는 있을 거야. 이백 원 모을 때까지 도박한다. 아니 돈이 안 늘어나냐고 왜? 어 어디가? 너 어디가? 왜 왜 왜 왜 왜? 어디가? 야 이 개! 여기 가다가 너 돌아가는데 미친 새끼야! 어, 이 새끼 뭐하는 새끼?
쭈빼기.
이거 안 돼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야 이거 안 돼? 어 되는데? 되잖아. 얘네 다 바꾼다 나 씨. 교환. 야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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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도 가고.
쭈빼기.
<laughs> 전설을 잠깐만. 전설을 <laughs> 교환하면 잠깐만. 아, 노래 존나 슬프네. 칠십오 원? 내가 델로이면 히드라 나오냐? 리모델링 할게. 리모델링 할게. 리모델링. 육십, 칠십오 원? 아 기다릴 시간 없어. 윷! 아씨! 제발! 아 제발! 아이 한 번 나와봐. 리모델링 한 번만 해보게. 아씨!
아, 씨발. 어, 여기? 삼십 원? 삼십 원? 삼십 원? 어? 아, 또, 아이, 또 역주행하네, 이 새끼야. 김유나, 이, 아니, 자꾸 김유나, 왜 뒤로 가? 일로, 이십 원? 나 빼다. 얼마, 얼마 남았어? 제발. 아니, 개 같은 거 한 번만 나오라고. 리모델링 한 번만 해보게. 좋아, 좋아. 가자. 리모델링 가자. 리모델링 가자. 아이씨.